안녕하세요, 캣닛입니다. 제가 이름을 바꿔서 이제는 별빛이 아니라 캣닛이 되었는데요. 그 뜻은 cat, 고양이의 그 cat에 한 글자만 하면 좀 이상해서 그냥 캣을 했고요. 뒤는 그냥 닛을 했어요. 아무 이유 없이 닛을 한 거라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방금 일어나서 좀 머리가 좀 그런데요. 힘들 수도 있어요. 지금 목소리 다 들어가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맵은 점프맵입니다. 점프맵이고 제가 좋아하는 게 점프맵하고 탈출맵이라서 좋아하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안 돼. 안 돼. 계속 옆으로 가, 얘. 네, 난 할 수 있어. 여기서 또 걸리는 건 아니야. 그렇지. 우후. 이거는 뭐지? 어, 발광석 가루? 웬 발광석 가루? 다 뭐지? 오야, 위에 먼저 깨는 건 아닌 것 같고. 또 먼저 깨야지. 그쵸. 응? 응. 그쵸. 이야. 거미줄! 짜증나는 거미줄. 빨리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점프를 해서 빨리 갑시다. 어. 응? 잠시만. 안 돼, 또 거미줄 해야 돼. 빨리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점프 안 하는 게 더 빨랐던 것 같은데. 오야. 위에 이거구나. 으쌰. 어이? 설마 콩콩. 콩! 오! 콩콩이 하는 애가.
콩! 어이씨. 어? 아, 저 밑에 있네, 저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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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응? 저기 상자가 보이는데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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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잠시만. 아, 오, 다이아몬드. 빨간 색깔은 뭐지? 이거 표시한 거구나. 아, 카펫은 이거 빨간색 표시한 거구나. 어이씨, 아니, 나 좀 나가게 해줘. 뭐야. 자, 다시 반대쪽으로 갑시다. 아이, 진짜. 아, 진짜. 자, 밝은 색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아이. 헛, 헛, 어, 헛, 아, 나 이것도 콩콩인가 얘도? 아닌가? 콩콩이는 아닌 것 같은데. 오, 올라가지구나. 아, 그냥 배터리가 없어. 안 돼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